아멘. 네, 오늘은 에베소서 강해 열세 번째 시간으로 어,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하나님께서는 본문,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옛 사람을 버려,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감에 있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이전에 행했던 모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행위들, 죄악된 행위들을 간직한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거룩하게 된 새 사람을 입기를 원하십니다. 사실 저희는 Jesus의 십자가의 사랑 그리고 부활하심을 믿어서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된 저희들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직 Jesus을 영접하지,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은 먼저 Jesus을 믿고 Jesus을 나의 개인의 구주로 모셔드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하지만은, 오늘 이 수요 예배를 함께 드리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을 이미 다 우리 구주 되신 Jesus을 굳게 믿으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이미 Jesus을 믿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데 아직, 왜 아직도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라고 본문 말씀은 오늘 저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일까요? 저희가 Jesus을 믿어서 새 사람이 된 것은 저희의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의미하죠. 저희는 이전에 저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냈고 저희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하는, 행하며 살아가는 진노의 자녀였다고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저희는 어, 앞서 살펴보았었습니다. 다시 한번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저희는 모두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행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습니다. 저희들의 죄로 인해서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Jesus과 함께 저희들을 살려주셨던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Jesus을 통해서 저희들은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다시 새롭게 태어났고 거듭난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새 생명을 얻고 다시 새롭게 태어났어도 저희는 여전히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육체의 욕심을 따라 이전에 해오던 나쁜 습관들대로 다시 살아가기도 합니다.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게 될 수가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가 Jesus을 믿어 구원을 얻고 새 사람이 되었다고 뭐 자동으로 이전에 있었던 그 모든 안 좋은 습관들, 죄악들이, 죄를 짓던 그런 모든 습관들이 다 사라지고 이후로 완전히 온전히 거룩하게만 사는 것이 결코 아니죠. 저희는 Jesus을 믿어서 죄를 용서받아 새롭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새, 이 새로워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새 사람을 입으려는 노력을 매일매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 밖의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 사람들과 같이 세상 사람들처럼 행하지 말라고, 이방인들과 같이 행하지 말라고 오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입니다. 십칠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한 같이 행하지 말라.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에베소라는 지역은 우상 숭배가 만연하고 또 이 도시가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서 여러 가지 음행과 더러운 죄악, 죄악들이 만연한 도시였습니다. 교회 밖에 Jesus을 모르고 살아가는 이방인들은 이것이 죄인 줄 모르고 그저 마음이 가는 대로 허망한 죄악들을 지으며 살았던 것입니다. 이런 주변 환경 속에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방인과는 다른 삶을 살았어야만 하고 우상을 섬기지 않는, 음행을 행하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새 사람을 이루며 입으며 살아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허망하다라는 말은요, 그 원어로 마타이오테스라고 하는데 뜻은 텅 빈, 공허, 헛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이 Jesus이 없이 살아가는 것은 다 텅 비고 공허하고 헛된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이유를 알지 못하고 돈과 명예와 권력이 전부인 줄 알고 이 짧은 세상 속에 발버둥 치며 살고 있지만 결국에는 저희 모두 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그리고 죄를 가지고 죽으면은 죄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그리고 저희들은 더 이상 하나님이 없는, Jesus이 없는 텅 비고 공허하고 헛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진정한 삶의 이유와 목적이 없이 여전히 세상의 유혹과 쾌락에 못 이겨 이 세상 속에서 허망한 것을 쫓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저희들을 위해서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섬기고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그 사랑을 전하는 진정한 삶의 이유와 목적을 찾은 것입니다. 저희는 더 이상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옛사람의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옛사람의 상태를 이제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져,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자, 마음에 허망한 것을 쫓으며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은요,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해지고 마음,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멀어지고 떠나고 죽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옛사람은, 저희들의 옛사람은요, 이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안다 할지라도 총명이 어두워지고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상태와 같습니다.
아무리 서울대 법대를 나왔다 할지라도, 하버드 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지식의 근본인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이 세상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총명이 어두워지고 미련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옛사람은 마음이 굳어진 사람입니다. 이 굳어짐이라는 단어는 원어로 포로시스라고 하는데요. 단단한 돌, 대리석을 의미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단단한 돌처럼 굳어진 마음은요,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이 옳다고 믿는 것을 굳게 믿고 살아갑니다. 장터에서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애곡을 하여도 울지 않는 아주 고집센 완강한 마음을 갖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무지와 굳어진 마음이 결국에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죽은 상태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옛사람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녹여주신 분이 계십니다. 부드럽게 만들어주신 분이 계신데요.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저희 모두는 Jesus을 믿고 구원을 받을 때 또한 성령님을 선물로 받았고 저희 안에 지금도 계시고 거하시는 이 성령님께서 단단히 굳었던 저희들의 옛사람의 마음을 부드럽게 바꿔주고 계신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옛사람의 삶은요, 감각이 없어지고 방탕하게 살아가고 더러운 욕심을 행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인간의 몸에는 수많은 신경들이 연결되어 있고 다양한 감각을 느낄 수 있죠. 미각, 촉각, 시각, 청각 등 이러한 감각들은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만약 저희가 감각을 잃어버려서 아픔을 느끼지 못한다면 몸의 이상을 알 수가 없겠죠.
미각과 후각을 잃어버리면은 맛있는 음식의 맛을 또 이게 맛 없는지 구분할 수가 없고 또는 상한 음식인지 구분을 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옛사람은 영적으로 무지하고 무감각한 사람으로 자신이 하는 일이 잘못된 일인지 전혀 알지 못하고 그저 마음에 허망한 대로 이 세상에서 방탕되게 온갖 더러운 것을 욕심대로 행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저 마음에 헝함한 대로 이 세상에서 방탕되게 아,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하신 Jesus께서는 저희를 이렇게 사랑, 이렇게 옛사람의 상태로 살라고 가르쳐주지 않으셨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라. 가끔 구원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는 어떤 분들이 Jesus을 믿고 구원을 받으면 구원이 결코 소멸되지 않거나 취소되지 않으니까 구원받은 이후에도 어떻게 살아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살아도 Jesus을 믿기 이전과 같은 다시 죄를 짓는 삶을 살더라도 Jesus을 믿었기 때문에 다시 구원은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Jesus을 믿어 구원을 받으면 성령님께서 인쳐주시고 그 구원을 영원토록 변치 않게 확증해 주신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Jesus을 믿어 구원을 받았는데 이전과 같은 삶을 살다가 죽어서 천국에도 가겠다는 것은 구원을 받았다고 아주 크게 착각을 한 것입니다. Jesus을 믿고서 진실되게 성령님을 통해서 인치심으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결코 이전과 같은 옛사람의 삶을 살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마음을 열어 Jesus을 믿고 영접하도록 도와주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인을 쳐주셨다면 저희가 진정으로 구원을 받는 그날까지 저희와 늘 함께 하시고 구원을 이루도록 늘 곁에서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세상 유혹에 흔들려 넘어지고 옛사람의 습관을 쫓아 살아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태초부터 택하여 부르시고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기 때문에 늘 언제나 Jesus의 진리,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Jesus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도록 성령님을 통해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저희는 Jesus이 진리이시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예배 설교 시간을 통해서 수없이 듣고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이제 저희는 듣고 가르침 받은 이 진리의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야만 하죠. 이 진리의 가르침대로 행하며 살게 해주시는, 우리를 도우시는 분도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저희가 구원을 받고 성령님의 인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면 성령님께서 저희 안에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대로 살아가게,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답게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그리고 새사람을 입게 해주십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저희가 목욕을 한 후에 깨끗하게 된 몸 위에 새 옷을 입지요. 깨끗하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을 다 씻었는데 더러운 옷을 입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구원을 받고 새, 새로운 피조물이 된 저희들도 새 옷을 입어야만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모르죠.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하고 마음이 굳어서 그들의 영혼이 더러워지고 죽은 상태인 것을 모르고 깨끗하게 씻음을 받아야 하는 것도 모르고요. 새 옷을 입어야 하는 것도 모릅니다. 아주 아무것도 모르는 아무 감각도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제 과거에 입었던 육신의 옷을 하나씩 하나씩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벗어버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는 말은요, 저희가 저희의 심령이 아직 새롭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새롭게 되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된 저희가 새롭게 된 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즉, 심령이 새롭게 된 자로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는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갓난아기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 스스로 태어날 수가 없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고 또 아기가 스스로 옷을 입고 밥을 먹지 못하고 엄마 아빠가 챙겨주듯이 Jesus을 믿고 새롭게 태어난 저희들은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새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옷 입혀주시고 먹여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새 사람은요, 더 이상 옛 사람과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아침에 완벽한 새 사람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자라나듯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저희들을 연단하시고 단련하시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양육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해 저희의 옛사람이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새 사람이 되어 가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새 사람이 된 성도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그 자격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마찬가지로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게 해주시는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그렇다고 아, 성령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라고 손을 놓고 가만히 있으면 결코 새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더욱더 말씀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그 가르침을 받아 그 진리의 말씀대로 살려고 저희들은 피나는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또 사단이 저희들의 마음을 틈타 옛사람의 습관을 따라 살게 하지 못하도록 더욱더 힘써 기도하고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조각목교회 모든 성도님들 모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 사람을, 새 사람을 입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